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2023년 1월 30일 역대급 장인초대석 장인분이 오셨습니다. 유리아님께서 또 섭외를 해주셨는데 지금 현재 제 왼쪽에 계시는 시타고님 랭킹을 보시게 되면은 별 239개로 생존자 랭킹 1등이고요. 저도 한때 가장 좋아했었던 골동품 상인의 압도적인 1등이십니다. 지금 2등이랑 점수 차이가 무려 지금 3900점이거든요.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 <laughs> 점수 차이인데 왜 골상을 하게 됐는지 여쭤봤는데 전 곤충학자 1위로 대회 때 거의 고나기 밴이 돼서 고나기의 대체 캐릭터로 골상을 연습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점 같은 경우는 견제, 보조, 어그로, 구조를 모두 해낼 수 있는 게 매력이고 단점은 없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골상의 카운터 같은 경우는 골상이 카운터하는 감시자는 미치코, 나이아스, 꿈마 이런 애들을 팰 수가 있고 골상을 카운터하는 거는 사도, 마리, 은둔자 이런 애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골상의 꿀팁 같은 경우는 사각지대에서 때리면 스턴이 확정적으로 잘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의식하고 퉁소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골상의 인격은 이런 식으로 들어주셨어요. 발버둥이나 동반보다는 이렇게 9시를 들어가지고 오히려 어그로나 커버 이런 쪽을 좀 특화를 시켜준 모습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빠른 소개가 되었고요. 그러면은 인게임으로 들어가서 시타고님의 플레이 감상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보시죠.
うん、俺の、来てるけど、多分強ポ行くと思う、これ。
あ、 じゃあ俺、
지금 또
いい。
マサ、いねえし。
발견됐고
強ポ行ってる、強ポ行ってる。
지금 찾고 있죠? 들켰어. 아, 일부러 이쪽으로 오라고 꼬리를 흔든 것
競争俺メガネ回 す。
オッケー。
같거든요? 아, 지옥 같았던 어그로 루트라고 말씀하셨다고.
いや
<laughs> 아, 근데 진짜 어그로 루트가 너무 안 좋긴 했었어, 아까. 첫 번째 판.
あれ、強ポ院内に置いてある。
지금 상황이 너무 좋고요.
よし。
지금 고낭님은 보내주고 있고.
え、終わらんけど。
お、来た来た来た。
와, 계속 빙글빙글 세 번째.
最後のチェイス終わらんけどタイム。
いや、マジで終わらんよ、これ。
좋아요.
だって一生強迫ぐるぐるしてるもん、今。
もう、
まあ、ウェーバーの法則一回やんって思う。
아니, 골상이 은둔자 카운터라 하지 않았나?
植物あるよ。
왜 이렇게 잘하고 있는 거지? 아니, 근데 이거 잡지를 못하는데? 여기 뺑글뺑글 도니까?
また今
개사기 루트인데? 창틀막도 없어가지고.
ボツ恐怖 のオチおもろい よ。
골상 아직 그거 못 묻혔어요. 지금 쿨타임 돌았는데.
俺電極つけてないのに、強ポ狙ってる説。
이거 길막.
ナイス。
어? 그냥 같이 따라가네? 우와! 아, 밀면서 벌레까지 아꼈어. 대박.
うまい。ナイスパリピ。
플래시 사용.
ナイス気持ち。
이야, 퉁소로 넘어가지고 지금 너무 깔끔하죠?
二人、うん、二人ともつないでるから。
현재 어그로 한 대도 안 맞고 끄는 중.
オッケー。
ナイス。これどこ繋がってる？パリ見える？
지금 기절까지. 야, 무빙으로 잘
女神、
女神ね。
피해줬고 때려서.
トライアングルT 字。
ちょっと女神やってる。
오, 이건 한 대 맞아도 괜찮죠?
横も誰
현재 해독기가 하나가 돌아갈 수 있는 상황.
これ 来んじゃねえか な。あ、来ないか。
なんかもう、向こうゲームが始まってるからさ、
돌아갔어요. 와,
いいやん、いいやん。
どうだからって。
やばい ぞ、やばい。
일부러 가는 척하면서 그 위치에 스킬을 발사하게 만들어
よ。
粘 着すると思って 構えてたね。
놓은 다음에 페이크 무빙으로 계속 스킬을 피해주고 있죠.
<laughs> 間違いない。粘着見たいもんね。
아, <laughs> 또 돌고 있어. 여기 네 바퀴째야.
そっちの方が映えるよ。
<laughs> 아니, 이거 골상 인코스 돌면 이거 계속 돌 수 있구나.
俺 ら は試合ぶ っ 壊せんもんね。
나 몰랐어 이거.
いや、ぶっ壊して粘着で見せ場を作るからが。
아니, 이건 알아야지만 가능한 루트인데?
ああ、確かに。
나 이거 뒤졌다.
これで、この負けゲー ムでもサ ゴはこの盤面を変えてきたみたいな。
은둔자 만나면 계속 돈다 여기. <laughs> 아니, 해독기 3개 돌아갔거든요?
ここにございます。え、俺やん。危なっ。
<laughs>
危なっ。危ない危ない危ない。
どころ今。
은둔자가 그리고 해독기를 연결해 놓기 때문에 3개가 돌아간 거면은 거의 일반
あ、強 行。
ここ回せな。
감시자 3개 이상을 끈 거기 때문에.
見えない。
야, 쏙쏙 잘 피하고 있어.
T 字つないであるから T 字回ってるはず。
오! 오, 스탑 무빙! 그 다음에 대하!
強ポね、繋がってるけど今、マジで
평타! 기다렸다가 평타. 와, 여러분들 이 가위바위보 싸움 보이세요? 5인격 가위바위보 싸움이거든요? 나 하나 가지고 있어. 너 뭐 가지고 있어?
早いかな。
나 이거 가지고 있어.
こっちの方 がいい。
너 이거 있어? 나 없어.
お願いします。
나 그럼 맞아.
よし。
너 때려.
負けすぎる。
이건데 서로 가위바위보 싸움이 너무
Let's go!
<laughs> いる？
재밌었는데 방금? 아니, 다 피해 저거 뭐야. 와, 벌레 커버 진짜 너무 좋고. 야, 이거 이게 맞네?
寝せ な
マジで。
네?
厳しい一人。 <laughs>
でも虫抜けられてるしな、なんか。
잠깐만. 이제 맞았고. 이거 바꿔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変えた。
パリピン変えてあげて。
생존자분들이?
あ、オッケー。
最低。
안 맞았어. 살짝 안 맞았어.
変えます。変えます。ます、ます、
야,
これ、回路 繋がな
カット。
낮은 벽을 또 넘을 수 있기 때문에.
いから俺上がるよ。
또 거기 간다. 그 위치를 가고 있거든요 지금도?
俺がじゃあ先上がるわ。
Moving, stop moving.
あ、いいよ、オッケーオッケー。
와, 이번엔
俺ゲームするわ。
結構
감시자분도 침착하게 미리 안 쓰고
つけていいですか？
いけないと。
はい。
상황을 쟀죠. 와, 아드각 나왔어. 뭐야? 아드각이 뭐 <laughs> 아드각이라니. 이거 고낙이랑 콜라보가 너무 좋은데?
あ、やばい。あの人、あの人、あの人。
이야.
気持ち気持ち気持ち。ああ。
아, 한번 버티는구나.
正面来たら楽で。
여기 개구인데? 설마?
お互い連想してるかな。
개구거든요? 아, 개구를 혹시 아시나?
きます。はい。
壁入れるよ。
で、窓。
オッケー。
あ、
もうそれ。
죽었다 이거는.
何してんの？
こっち来て。
<laughs> 와, 탐사원 커버 뭐야.
一人来い、一人かも。
不定期。
아, 밀려 쳐졌고.
これなんかそういうの。
여기서 일부러 안 나가고 골상 수고했으니까 너도 나가자 이런 느낌인가. 아, 여기서 자꾸 하나씩 던지는 거
本当
あ、これハッチどこ？
개킹받네. 이야, 이거 진짜 아프게 당겨졌다.
ちね、ちょっと探してくるね。
일어났어, 일어났어 이거.
いや、これ出れるようにした方がいいかも。
うん。T 字ない。
이거 다 나간 다음에 개구로 나간다면?
壁行くよ。
아, 애초에 개구로 나갈 생각이 없구나 이거 지금.
ゴー ゴーゴー。
와, 기절! 평타? 비벼주나요?
ごめん。
아, 잘 골라 때렸죠.
ノーワン切れるから。
あ、30。うん、ノア切れるまで行こ
うん。
포워드까지 왔어요.
う。もうやった。
고낙 한 대 맞았고.
うん。ワンキルまで待ったんじゃないかな。
아니, 팀 안 버린다.
これワンチャンみんなワンパンなんじゃないノーワン切るって。
이거 들 수도 없거든요 이거 지금 상황이.
え、嘘。
このワン切れ、うん、ワンパンやで。
이거 자일 써가지고 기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ワンパンだね。
本当だ。
탐사원 지금 피가 없어요.
ハッチね、女神した。
はい。俺を、え、来る。
과연
そうそう歩いてきたらこっち。
사방이 커버캐야 진짜 미치겠다 이거. 일부러 그냥 기어가는 선택.
ボールあるんちゃうん、瞳。
半分ある、半分。
うん。
うん。
아, 박치기하고 구출할라나?
あ、つるんちゃうん？
え
あ、つるつる。
これ逃げた。
박치기 구출.
うん。
ナイス。
うん。
よし。
俺、俺、やばい、やばい、これ出れん、俺。
아, 6시네.
出るやろ。
ちょ、ちょ、ちょ、ズドンズドンズドン、あ、出れるわ。
아, 밀어주고.
あざっす。<laughs>
야, 메모리가 이렇게 되네요.
あ、やばい。ああ
야, 이거 보토상 이거 짜증나.
粘着が、あれじゃん。
이거 <laughs> 들어야 되는데.
粘着できるんかな、 これ。
아, 이거 보토상 이거 디코가 없어가지고 이거 잠깐만.
なんか全部追って くる気がする。1位があった。
자, 이번에는 일본인 5분.
どっちからハンター？
釣り。
あれ、月、月、月。
정말 희귀한 장면이죠. 가봅시다.
これ来た。
ああ、声いってる、声いってる。
아, 눈 던지고 있구나. 눈 던지는 거였어. 뭐 하나 했네.
なん でおるな。感謝。
はい。
첫 번째 어그로는 땀사원.
頑張ってください。
와, 이명낚시 좋았죠.
はい。
強いとよ。
평타인데? <laughs> 오늘 탐사원님이 순환시대인데?
死にます。
このまま距離離します。
もうナイス。
補助まで、補助までしてください、これ。
와, 이건 진짜 지렸는데?
補助まで。
オッケー。
아, 일부러 이거는 평타만 빼주고 더 이상의 커버는.
ナイス。先輩 ピンもいないんじゃね？
와, 잘한다 진짜. 깔끔한 벌레. 역시 고낙 1등.
僕、お、ないっす。
俺、オッケーオッケー。下は取れたか取れたか。
아, 방금 플레이 감탄하느라
取れたか。
はい、取れたか、取れたか。
문어 그 자체를 생각을 못했다.
ねえ、
아, 괜찮아요.
今板入る。中から切る。
아, 고루상.
はい、取れたか、取れたか。
아,
取った取れたか。
아,
<laughs>
これは多分、
아, 에,
取った、取れたか。
짜증나. <laughs>
ね、なんか、あれだね、工場、窓行った
犯罪やん、もう。
이러실 것 같은데 왠지.
よ、窓。
え、俺もう月来た。
最果てが、
あ、じゃあ、最果てから工場戻るわ。
아직까지 괜찮아요. 아직까지 괜찮아.
取れたか。
보통상 화이팅!
いらねえよ、別に。
간발해 마셔.
僕、ダウン入閣したいの、どっちか
<laughs>
あ、ダウンにだけやって、ダウンセット。
っていうと。
잘 밀었고.
4台分してさ、僕がめっちゃ強気にいけるようにしてよ。
근데 평타를 미리 빠르게 때려놔가지고 아직까지는 몰라요.
あ、そうね。いけいけいけ。
そうですね。
평타,
タウンタウンだ、タウンだ。
와, 침착하다.
それどこ回す小屋
이거는 죽었죠?
さ
야, 나이스.
キさん、オッケー。
全然行こ
お、取れたか。取れた か。
아, 이거 일부러 더 무리는 안 하네요.
ダウン地獄。
はい、ダウンすごく。
ダウン地獄。
과연? 야!
お、え
あれあれあれあれあれ あ、あ、あれ
오마스기. 잠깐만, 이러면은 게임 잠깐만 좋아졌거든요, 흐름이?
ナイス。
저구마 치는 거 개웃겨.
う。どれだか。
셀프 저구마 뭐야.
逆取れたか。
<laughs>
<laughs>
もう一回一回でこれ通電しちゃうな。
잘 땡겼죠?
一級しろ。
야, 잘하나라 머리머리.
そしたらフォグダウンするわ。
うん。
あ、もう僕、名作行ってない。
え、なんで取れたか。
아, 해독기 2개. 지금 상황이 겁나 좋았는데 갑자기 상황이 갑분싸 됐거든요?
一休して、
ナイス。 いいよいいよ。
이거 그냥 용병에게 맡기는 것 같아요. 우리는 해독을 할 테니
うん、結
オッケ
너가 구출을 해야 한다.
構しゃがんでることは一応バレといた。
지금 맡긴 거죠?
これ最果てやんな。
이야, 이야.
うん。
待って、
역시 지인의
いや、頑張って伸ばすわ。
와, 침착하다 진짜.
ナイス。
うん。
문어 다리로 하나씩 생존자의 자리를 위협하는
私ないと思うんだよね。この辺のとこ正解です。
気没入ってくんねえか、気没。
미나 이건? 땡기나? 와, 밀면서 도망. 이거 평타 낑땅.
いや、特質変更で気没打ってくんねえかなと思って。
뭐야, 아드각이야 이거?
お、ナイチナイチナイチ。
와!
上がるわ。
オッケーナイス。い や、キラ
오, 잠깐만.
つけろつけろつけろつけろ。
キラキラキラ。キラキラキラキラキラ。
かいかいかいかいかいかいかいかい。
いけいけいけいけいけいけ。
어, 깨졌어!
あー
아, 짜증나! <laughs> 아, 이거는 진짜 너무 아깝다. 보토사!
なんやねん、これ。
마지막으로 할 말 있나요?
楽しかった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오늘 너무 재밌었다고.
예. 아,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다른 분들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전해주세요.
어, 何回も出ていただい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って。
자, 오늘 그러면 이렇게 너무 재밌었죠? 영상 재밌으셨으면 오늘 유튜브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모르고 있는 것 같거든요?
来 た来 た来た来た来た。
모르고 있거든요? 어, 구했어요!
おー、むずい
あ、
구했어요!
何邪魔してんの？
이야, 이거 커버 진짜 좋았다.
<laughs> やったわ。
よし、 守ってくれ。
아까 전에 말한 시타고님이 말한 이 사각지대
これね、これ、あれだよ。貫通しないから大丈夫。その
うん、守って。
끄는 거.
お い、何これ。
어, 뭐야, 벌레도 무시하는구나 이거.
貫通しそう よ。
どう見ても俺より先行ったよ。
이야, 모로 좋은 캐릭인데? 아, 이거 엄청나게 좋은 커버를 했는데 생존자들이.
これいけへんいけんか。
어, 뭐야 이거. 아, 얘 또 구했어.
ナイス、うますぎ。
ちっちゃくあるからもう一発ついてくれたらいける。
아, 밀어주고. 와, 이거 이 정도면은 이거는 진짜
止めてる 止めてる。
ナイス。
엄청 좋은 구출이었죠 또.
オッケーオッケ
골상.
黒かです、これ。
아니, 레브님 진짜 사냥을 겁나 잘했는데 이 정도면은
ー。ナイス。
上げて しないかな。
게임 터트린 거 다시 살렸거든요?
来た。
オッケー。
자강두천 한번 평타 봉인 끌었고, 평타 봉인이 돼 있으니까 아직
電気が してほしいかも。いいか。
ログしてる今。
평타는 못 때리고요. 아, 또 평타 봉인
今ね、あれ、3機目。
回すとこがもう始発しかない。
바로 부셔주고요.
うん、シャツインちゃん。
いいよ。もう一新規やから。
うん。
바로 지뢰 박아주고.
カリピンとか来んの か
야, 이거 오히려 대신 누워주는
うん、90。
うん、だ け。あ、これ狩られたらダメだよね。
탐사원 손절을 시켜줬어요.
当たり前やろ。
이게 골동품 상인의 장점이다.
ねえ、厳しいね。
それだったら3 機回していい回していいこれ。
어그로도 가능하고 커버도
いいよ。
カリピンちょっといけるかも。
가능하고 구출도 가능한.
そうね。